안녕하세요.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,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무과금 투사 이십육 주차를 알아보려고 합니다. 자, 투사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 한 주였습니다. 뭐 투사 클래스 케어가 있었죠. 엔씨가 유튜브나 뭐 비제이 방송들을 보고 참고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. 근데 패치 자체 내용이 무소과금러들을 위한 패치가 아닌 것 같다라고 이야기했죠. 스킬 내용들은 그대로고 스킬들이 패시브나 버프로 변동이 되었죠. 이 내용이 쌈용님 방송에서 나온 내용대로 패치를 해준 것이죠. 그때 당시 핵과금러 기준에 대한 내용으로 패치 내용을 말했죠. 버프 넣었다가, 어, 버프를 넣으려다가 싸움도 못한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 엔씨가 그 영상을 보고, 어, 액션을 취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칭찬해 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그 내용만 하면 어떻게 합니까, 엔씨 형님들. 실제로 그게 중요한 게 아닌데 말이죠. 싸움만 할 수 있게끔만 하면 어떻게 합니까? 뭐 밸런스 안 맞추십니까? 지금 엔씨의 클래스 케어는 이등병한테 맥심 사오라고 했는데, 어, 맥심 커피를 사온 거죠. 그래도 사온 게 어딥니까? 좋게 생각해야죠. 뭐 엔씨님들 지금 제가 이야기한 거 뭔 말인지 아시죠? 어, 칭찬받았으니까 뭐 다른 거 해야지 대헷 이지랄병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수치를 상향해서 패치를 해주세요. 제발요. 자, 무과금 유튜버가 한 이야기는 패치 안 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저 새끼 족밥 나한테 도움도 안 되는 녀석이네. 엿이나 먹으렴 대헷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예, 엔씨 형님도 부탁드릴게요. 그래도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상향이 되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뭐 떠나가는 투사 유저들을 위해서 어, 좋아지긴 했을 거라고 예상을 했죠. 자, 패치가 되자마자 투사 캐릭을 사냥을 제가 좀 진행을 해봤습니다. 정말 놀랍게도 변화가 없었네요. 이게 뭐지라고 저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엔씨 형님도 이게 뭡니까? 밑장 빼기 하신 건가요? 위에서 한 장, 밑에서 한 장입니까? 이게 무슨 클래스 케어입니까? 자, 형님들 이야기 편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. fuck you에서 엿이나 먹으렴으로 바뀐 거는 바뀐 게 아니에요. 결과가 똑같지 않습니까? 엔씨, 엔씨 형님들. 음. 암흑기사 오십칠 렙 물방 구십사가 투사 육십팔 렙 물방 구십팔이랑 용의계곡던전 일 층 사냥을 더 오래 합니다. 예. 레벨 십이 렙 차이가 나고 물방이 사가 차이가 나는데 더 오래 사냥을 하네요. 형님들 이런 거를 밸런스 패치 하셔야 돼요. 십이 렙 차이에 어떻게 이걸 극복합니까? 예. 엔씨 형님들 이런 걸 패치해 주셨으면 하네요. 같은 근접 클래스잖아요. 뭐 원거리 뭐 이런 게 아니죠. 뭐 법사 이런 게 아닌데 말이죠. 자, 투사는 공격력, 방어력, 명중 모두 올리셔야 됩니다. 수치를 올리셔야 돼요. 예. 자, 그러면 이제 무과금 투사 성장 이십육 주차를 알아보겠습니다. 뭐 이십오 주차에는 레벨 육십팔 경험치가 이십오 퍼센트였죠. 이십육 주차인 현재 레벨이 육십팔, 어, 경험치가 사십 퍼센트네요. 성과는 경험치 십오 퍼센트를 올렸습니다. 자, 이십칠 주차에도 좋은 모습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